인천 지역 최대 규모의 아트페어이자 고품격 시각예술의 대축제인 인천아트쇼 2025가 11월 20일부터 23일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최됩니다. 국내외 150여 개 갤러리가 참여하는 가운데 서울 삼청로의 중견 화랑인 갤러리 라온제가 D19 부스에서 6명 작가들의 신작을 선보입니다. 라온제 부스에는 이예림 작가와 홍형표, 이미애, 임성숙, 전인수 및 안명혜 작가가 참여해 회화와 혼합재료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공개합니다. 강렬한 색채와 개성적 표현을 담은 작품 이미지가 부스 전면에 배치돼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전망입니다. 갤러리 라온제는 신진부터 원로까지 폭넓은 작가층을 아우르며 국내외 전시를 꾸준히 이어온 화랑으로 이번 인천아트쇼 2025의 참여를 통해 관람객과의 접점을 더욱 확대할 계획입니다. 작가별 활동 이력도 화려합니다. 이예림 작가는 24회 개인전을 치르며 활발한 작업을 이어왔고, 홍형표 작가는 국내외 아트페어 320여 회에 참여했습니다. 이미애 작가는 감성적인 색채의 서양화로 주목받고 있으며, 임성숙 작가는 섬세한 자연 풍경 시리즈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전인수 작가는 뉴욕과 서울을 중심으로 70여 회의 아트페어에 참여한 베테랑 작가이며, 안명혜 작가는 670회 이상의 전시에 참여한 다작 작가로 국제적 활동폭을 넓혀왔습니다. 갤러리 라온제는 6작가의 개성과 감각을 한 공간에 담았다며 관람객들이 현대미술의 다채로운 스펙트럼을 경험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아트쇼 2025는 11월 20일 VIP와 프레스 오픈 전시 후 21일부터 일반 관람이 시작되며 운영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마지막 날인 11월 23일 일요일에는 오후 6시까지 진행됩니다. 전시에 관한 자세한 문의는 인천아트쇼 조직위원회 홈페이지와 인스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UBS 인천저널입니다.
Woori Broadcasting System, Incheon.